코미 개틀딱이고 나름 왕관 같기도 하고요. 이건 기적인데, 양? 아, 맞아. 저 히코미가 팬티 용도가 다분한 거 보내줬어요. 끝나고. 저 당황했어요. 근데 좀 이렇게까지 디자인. <laughs>
뭔가 나님이 딱 생각하는 그런 친구가 나오고 있어서 행복하단 말이죠. 짜잔! 아이스크림 완성! 캐린 센파이의 맛있는 파르페 아이스크림이 완성! 와!
아니 근데 왜 나는 선배야? 나는 캐린 선배야? 이거 저한테 거리 두는 거 맞죠? 저는 왜 선배인가요? 여기 나 다 땡땡짱인데 나는 왜 선배야? 나한테 거리 두는 거지 이거. 야라고 부를 순 없다고요? 야라고 불러도 돼 히코미는. 근데 사실상 코미 개틀딱이고 저는 아직 파릇파릇한 20대인데 개틀딱 히코미. <laughs> 하지만 히코미 109살이고 히코미 개틀딱이고 <laughs> 틀린 말 안 했고. 아이고 이거 진짜 팬티가 <laughs> 뭔가임. 히코미가 그린 거. 팬티 아니라 파르페 컵이라고 하던데 나름 왕관 같기도 하고요. 나름 그럴싸한 왕관 <laughs> 여기에 왜 쓰냐고요. 그러면은 여기에 <laughs> 히코미가 그려준 팬티. 이건 기적인데 양? <laughs> 이거 기적인데 아무리 봐도. <laughs> 아니 히코미 자기가 기저귀 쓴다고 막 남한테까지 기저귀 쓰는 거 좀 그렇네. 아니 선물 받았는데 그래도 써야 될 거 아니에요. 왜 밑에는 덧댔냐고요? 그러니까. 아니 이거 입으려면 입을 수 있을 텐데. <laughs> 아 이렇게 입어야 되나? 나 팬티 입는 법을 <laughs> 까먹었어. <laughs> 근데 너 팬티라는 이야기인가요? 생각하기 나름 아닐까요? 아니 파르페 컵이면은 이렇게 써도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머리에 쓰라고? 에치치.